안녕하세요. 건강한 부자입니다. 바나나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인데요. 바나나에 대해 잘 알고 먹으면 건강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는 바나나의 색에 따라 영양성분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바나나를 누구보다 건강하게 섭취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아침 또는 간식으로 즐겨 먹는 각종 비타민 A, 비타민 C 등 항산화 영양소가 풍부해서 대중적으로 즐겨 먹는 달콤한 바나나 효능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 효능. 첫 번째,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건강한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습니다. 비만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에너지 소비량에 비해 기름진 음식, 야식 등 영양소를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소비하고 남은 칼로리가 축적되고 지방세포가 증가되어 피부와 복부 등에 체지방이 쌓여 체중 증가로 인하여 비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바나나에는 불용성 섬유질로 변의 부피를 늘리고 노폐물과 독소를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하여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바나나에는 풍부한 칼륨과 식이섬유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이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서 포만감을 느낄 수 있게 하고 다이어트에 강력한 적인 폭식을 막아주고 풍부한 식이섬유와 펙틴 영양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운동을 원활하게 촉진 시 배변활동에 매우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나나에는 나트륨, 콜레스테롤, 지방이 거의 없어 다이어트 할 때 먹기 좋은 과일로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바나나는 노란색 잘 익은 바나나보다 녹색으로 보이는 덜 익은 바나나가 당분 지수가 낮아 다이어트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바나나의 효능. 두 번째, 당뇨 예방에 좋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뇨를 예방하려면 섬유질이 풍부한 영양소를 섭취하면 좋습니다. 녹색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소화가 느리고 오히려 혈당을 천천히 올라가게 하여 혈당 조절이 잘 되어 당뇨 위험을 줄이고 이미 당뇨 질환이 있는 환자들의 혈당을 낮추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의 효능. 세 번째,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 칼륨, 섬유질, 엽산, 비타민C 등 항산화 영양이 함유되어 있어 혈압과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따라서 몸에 좋은 바나나를 건강한 방법으로 꾸준히 섭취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나나의 효능. 네 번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바나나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영양소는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영양소인데요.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을 보호해주며 야맹증과 안구건조증과 같은 안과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의 효능.
다섯 번째, 근육 생성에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많이 감소하는 중장년층의 근육이 약해질 때 바나나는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는 단당류 형태의 탄수화물을 나타내고 있어 근육 조직 발달 및 근육 생성이나 손상된 근육 생성에 좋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 영양소가 풍부해서 근육 경련과 눈떨림 증상에 정말 좋습니다. 바나나의 효능. 여섯 번째, 염증성 질환에 좋습니다. 복부 팽만감, 가스 및 위 경련이 있을 때 바나나의 건강한 섭취로 이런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역류성 식도염에도 정말 좋은데요. 위산 과다로 인해서 속쓰림이 있을 때 위장 내 박테리아 증식에 대한 케어나 장내 환경 개선, 건강 유지 등에 매우 좋습니다. 따라서 염증성 질환이 있을 경우 어떠한 음식을 섭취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 걱정 없이 바나나를 건강하게 섭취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나나의 효능. 일곱 번째, 스트레스 해소와 수면에 좋습니다. 바나나의 성분 중 트립토판이 감정, 기분, 수면을 도와주는 세로토닌 생성으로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고 우울증과 불면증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의 효능. 여덟 번째, 피부관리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바나나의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C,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일으키는 세포 노화를 막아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바나나에 있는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므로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 색소를 예방하기 때문에 피부 미백에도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주 접하는 바나나는 바나나의 색에 따라 영양성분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바나나의 색은 크게 푸른색, 노란색, 갈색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덜 익은 푸른색의 바나나는 저항성 성분이 많아 다이어트 혈당 관리에 더 좋습니다. 노란색 바나나는 비타민을 비롯하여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여 평소에 소화기관이 약하고 자스나 복부 팽만감이 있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또한 노란색 바나나에는 비타민 A, B, C를 비롯해 철, 마그네슘, 망간, 칼륨 등 미네랄이 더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C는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로 몸의 노화를 막아주고 세포 손상으로 인한 각종 질병을 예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갈색 바나나, 즉 많이 익은 바나나는 비타민, 미네랄 함량은 줄고 당분이 많아집니다. 숙성된 바나나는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암세포를 제거하는 항암 효과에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나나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처럼 여러분께서는 바나나로 간단하게 건강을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건강했으면 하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한 부자 되세요.